놓고 가는데 그냥 다리가
다시 자, 갑니다.
자기 몸뚱이도 못 이겼다.
응? 자, 잘 꼽았는데요? 구멍, 구멍 잘 맞았어요? 응. 여기는 잘 맞았는데 그쪽이 안 맞나?
거기 싫은가 봐.
얘는 나가고 있는데. 됐어요? 다시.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나도 비워둔다. 이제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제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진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 주어본다. 여기는 박수도 잘 치고 참 좋다. 이쪽에 분들 우한 있어? 그렇죠? 용서해 갚할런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정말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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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박수가 콩을 확 찢어버렸다. 이제 박수한테 죽어. 봐봐. 내가 진짜 쓸만이냐 이래봐도. 어. 어떤 사랑으로 나를 용서해 놨다는 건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정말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 차려. 평해. 어, 세상에. 근데 내가 보니까 이게 확연히 갈라졌네. 이쪽 분들은 미소도 예쁘고 집구석에 아무 문제 없어. 서방님 승진 잘 되고 돈 잘 벌고 새끼들 잘 컸고. 시부라 이쪽은 못, 못, 못 믿어가지고 이렇게 박수 치면 내가 무슨 손해날 것 같아. 서울로 따지면 이쪽은 강남이요. 청담동 이쪽. 서울로 따지면 이쪽은 구로동이나 신림동 이쪽이요. <laughs> 아니 박수 치는 게 그렇게 어렵다나? 진짜로? 왜냐면 나는 꼭 이런 말을 드립니다. 내 즐거움은 내가 찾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을 열지 않고 즐겁지 않으면 인연이 여기서 아무리 뭔 즐겁게 한들 여러분들이 즐겁겠냐고. 내 마음의 문을 여세요. 그냥 전현이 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이쁘다 섹시하다 뇌를 세뇌시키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재밌어져요. 몸에 엔돌핀을 팍팍 돌게 만들어. 그래서 이따 집에 갈 때 우리 엄마들은 팍 다 생이 터졌어. 진짜로. 이게 웃음이라는 게 박수라는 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식구들 오늘 이틀짜를 맞습니다. 다 모두 나와서 나한테 한번 치시게. 우리 식구들 신나게. 그래도 각설이 공연 다음은 북장구 치는 걸 한번 봐야 돼. 맞아요 안 맞아요? 박수는 잘 주시는데 저 진짜 부탁이자 소원이에요. 저 이거 한 번만 해줘봐요. 와 잘한다 그거 소리 한 번만 질러줘봐요. 박수 치면서. 진짜 나 공연장에서 여기가 주현미나 금잔디가 왔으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해. 와 난리가 나. 이 그지 새끼들은 여기서 아무리 재밌게 해줘도 여러분들 그런 소리는 안 나옵니다. 왜? 왜? 정말 저 어머나 이런 거 아니 세 장인데 그냥 한 장을 왜 빼냐? 심부름값이요?
우리 애랑 품바도 그럼 하나 장고치니까 응. 뭐 어떻게 나눠줘야지, 그치요? 이 품바라는 상품 자체가 나눔이야, 나눔. 혼자 욕심내고 그러면 못 써. 근데 또 비우면은 어머 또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어디서 받아왔어? 세상에 대글빨이 어머 황제벌 아니 한 장도 아니고 두 장. 아우 누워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어머나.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상에 고마워요. 예. 이따 가면서 우리 송이 단장님 불알이나 한번 만지고 가세요. 어우 세상에 이렇게 귀한 걸 주셔서 어떻게 진짜 이거 한 장 주실 거 두 개 주신 건 아니죠? 애령, 애령, 아니요 일로 와 언니 잠깐 와봐 일로 와봐. 세 번 정말 이쁘게 인사 한번 하자고 하나 나눠줄게. 하나 나눠줄게. 차려 이쁘게. 정말 두 년 중에서 내가 한번 드리고 싶지만 저는 흥거라서 안 되고 이쪽이 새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 오늘 밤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오, 진짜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우리 이런 품바도 노란 거 하나. 빨리빨리 줄 때 얼른 챙겨 지라고. 저기 우리 성은 품바 싫어? 그럼 바꾸자. 가만있어 봐. 이게 노란 거 여기 노란 거. 알아서 가져가세요. <laughs> 우리 이런 품바. 나는 걱정하지 마. 조금 있으면 또 나올 거야. 왜냐하면 사람이 비워져야지 또 채워지게 되거든. 나는 그 원리를 알아. 벌써 대글박이 똑똑하게 생겼잖아. 그치? 진짜 딸내미 날라면 요땅년 나야 돼. 요땅년. 그치? 얼마나 내가 똑똑해 진짜. 우리 엄마가 씨발년아 개 같은 년아 대학교 나오니까 대학교 가르쳐 놓으니까 그 집이 타고 있냐? 맨날 이랬어요. 이 년은 말 안 했어. 품바한다고. 그러더니 이 년 동안 어떻게 해요? 엄마가 이렇게 잘 이쁘게 잘 키워줬는데 통장에다가 딱 육백만 원씩 제가 보내드렸어요. 엄마하고 연락은 안 되지만. 그랬더니 이 년 되니까 엄마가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전화해가지고 라니냐 이 말에 눈물이 펑펑 흘렸어요. 그랬더니 첫 마디가 우리 엄마가 첫 마디가 있더라고. 아이고 뭐 학벌이 중요하다냐. 돈 버는 게 최고지. 엿장수면 어떻다냐. 씨발놈 엄마 얼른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어떤 딸내미가 엄마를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래. 근데 요즘에는 진짜 그런 생각 듭니다. 엄마한테 준 거 요즘에는 진짜 돈을 많이 못 버니까 육백만 원씩 보내잖아. 제가 반으로 삼백만 원씩 보내잖아. 그래도 요즘에는 엊그저께 전화 와서 그러더라고. 라나 있잖아. 밑에 집 은경이 엄마, 은경이는 엄마한테 승용차 하나 사줬다더라. 너는 차 없냐 이러더라고. 엄마 좀만 기다려요. 내가 벌어서 사줄게 라고 말은 했는데 가만히 누워서 생각하니까 그 승용차가 현대 걸까 기아 걸까 나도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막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그래서 은경이한테 전화해봤어. 너 엄마한테 무슨 차를 사줬니? 그랬더니 글쎄 메이커는 잘 모르겠고 바퀴도 네 개 달리고 잘 굴러간다 그러더라고. 요즘에는 고급으로 나왔대야. 그래서 쇼파도 굉장히 가죽으로 잘 됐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뭔가 이러고 봤더니 요즘에 승용차가 이, 이거 있잖아. 왜 면허증 없어도 끌고 다니는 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가다가 왜 돌려 이거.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또 이거 가다가 고급 보니까 쇼파도 또 생겼어. 그래서 가다 힘들면 또 앉아서 쉴 수 있는 또 쇼파도 있더라고. 내가 이거라면 열 개도 더 사줄 수 있어. 진짜로. 우리 엄마가 날 이렇게 이쁘게 키워줬는데 내가 그거 못 해줄까 봐. 그치? 근데 참 이건 면허증 없어도 잘 끌고 다녀 엄마들이. 이렇게. <laughs> 아유 참나. 자, 우리 식구들 이틀차 인사드릴게요. 목소리 곱진 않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소리에 우리가 힘을 낼 수 있어요. 그냥 딸내미다 동생이다 생각하면 이거 박수가 안 나올까 나올까? 박수가 나오겠죠? 오 세상에. 자, 그럼 박수 치면서 함성 한번 질러보시게요. 박수 한번 시작! 역시 나 진짜 존경하고 싶어요. 박수 소리 진짜 함성 소리 너무 크다. 근데 이쪽, 이쪽엔 사람이 많은데 여전히 안 되네. 이쪽 한번 보면서 한번 따라 해볼까요? 이쪽 한번 더. 자, 박수 함성! 박! 자, 이쪽 박수 함성. 예? 아, 이쪽 하는 거 봤잖아요. 이렇게 하라고. 박수 함성! 자, 이쪽도 박수 함성. 아니, 이쪽 보고 하라는데 못하네. 박수 함성! 이렇게. 여기도 박수 함성. <laughs> 아, 내가 소리를 안 질러서 그런다고? 그럼 한번 해볼까, 이쪽도? 박수 함성! 역시, 역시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도 힘낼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각 가정에 우한 삼재 반란 관제 구설 속상한 일 있으면 북과 장구 소리 속에 넣어서 저 멀리 다 보내, 보내버리고 집에 갈 때는 기분 좋게 스트레스는 여기다 두고 가시는 거예요. 그럼 발걸음도 가볍겠죠. 스트레스 버리고 가시면 어때요? 집안에 가면 가정이 평화가 안 깨져요. 여자가 스트레스 받으면 가정이 어떻게 돼요? 뒤죽박죽 평화가 깨져요. 그래서 아프지도 말고 병들지도 말고 아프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아프신 거 우리 보고 그냥 빨리 회복되시길 저희가 기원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북장구로 인사드릴게요. 가자! 뮤직 큐!
It's disco time, baby! How y'all feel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music. If you're ready to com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One, two, three, go!
어머? 벌써 잊어버렸어요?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하라고?
자, 떠나버린 너 짠! 이렇게 해주니까 우리가 한 번 더 하고 싶잖아. 진짜로. 근데 아까 같은 말씀을 한 번 더 하고 싶지가 않아. 한 번 더 할까요? 자, 앵콜 세 번만 있어준다. 앵콜 시작! 아니, 소리는 저쪽에서만 나. 이런 거 시키는데 안 하잖아. 고장났다 그래. 진짜로. 아, 여기도 앵콜 할 줄 알아요? 자, 앵콜 세 번 시작! 앵콜, 앵콜, 앵콜. 여기는 이상하다니까. 터가 씨발, 터가 안 좋은가 봐. 이쪽 봐봐, 앵콜 하는 거야. 앵콜 시작! 앵콜, 앵콜 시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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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 번 더 합시다. 신나게. 한 번 더. 괜찮죠? 우리 식구들은 많이 지치고 힘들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즐거워하면 우리는 갑니다. 여기서 쓸어 뒤져도 합니다. 진짜로. 박수 많이 주시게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가자, 뮤직 큐!